아, 안녕하세요. Hong Sukwoo 교수입니다. 오늘은 요구 분석 절차와 요구사항 종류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요구 분석 절차를 보면은 우리가 앞쪽에서 봤던 자료 수집을 좀 하고요. 그 다음에 요구사항을 도출을 하고, 그 다음에 문서화를 하고 검증을 하는 이러한 형태로 진행이 됩니다. 자, 첫 번째 자료 수집을 보면은 현행 시스템을 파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현행 시스템 파악을 할 때는 현재 시스템 운영 담당자에게 시스템에 대한 설명을 듣겠죠. 다음에 현재 사용하는 업무 매뉴얼 그리고 서식을 검토합니다. 그리고 업무 담당자와 인터뷰를 진행을 합니다. 다음에는 이제 요구사항을 도출하는데요. 수집한 자료를 정리하고 분류를 하고요. 그 다음에 개발에 반영할 초기 요구사항을 도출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형태로 진행을 하고요. 다음에 문서화 작업을 진행을 하는데요. 요구사항 정의서를 작성을 합니다. 요구사항 정의서 작성을 하고요. 그 다음에 검증 작업을 하는데요. 요구사항 정의서를 검토하고, 그 다음에 모순사항, 그리고 빠트린 사항을 점검을 합니다. 예를 들어 갖고 실무 담당자 그룹과 워크숍을 통하여 집중적으로 검토한 후에 요구사항 확정 후 개발 범위에 대한 베이스라인을 설정을 하는 거죠. 이러한 형태로 우리가 진행을 하는데요. 자, 요구 분석 절차를 실제 프로젝트에서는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우리 실제 프로젝트 사례를 좀 보면요. 자, 여기서 우리가 그 실제적인 프로젝트 사례를 보면은, 자, 요렇게 아까 앞쪽에서 우리가 앞 시간에 설명을 했듯이 현행 업무 분석하고 현행 시스템 분석에 대한 자료 조사를 할 때 현행 업무의 매뉴얼과 현행 시스템 분석서에 관련된 자료를 일단 보고요.
다음에 요구사항 정의서를 작성을 하는데요. 요구사항 도출 및 그 정의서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정제 작업을 하는데 비즈니스 프로세스 계층도를 만들고 요구사항 정의서를, 초기 요구사항 정의서를 우리가 자, 작업을 하죠. 현행 업무와 현행 시스템을 가지고 인터뷰를 한 다음에 요구사항 정의서를, 초기 요구사항 정의를 작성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구사항을 가지고 실제로 고객하고 계속 미팅을 하면서 요구사항을 확정을 하게 되는데요. 정제된 요구사항의 수용 여부 및 범위를 계약된 규모 내에서 고객과 협의를 통해서 결정하고 시스템 대상 범위를 확정을 합니다. 이게 이제 요구사항 정의서에 대한 정련 부분이 되겠죠. 실질적으로 여기에 있는 것처럼 문서화 작업을 하고 초기 문서 작업을 하고 검증을 하는 이러한 형태로 진행이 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프로젝트 사례를 좀 봤고요. 다음에 이제 요구사항에 대한 분류를 좀 보겠는데요. 요구사항은 일반적으로 기능적인 요구사항, 그러니까 업무 기능 중심의 기능적인 요구사항과 그 다음에 품질, 성능, 제약사항을 포함하는 비기능적인 요구사항, 이런 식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구사항을 분류를 해보면은 기능적 요구사항과 비기능적 요구사항이 있고요. 비기능적 요, 요구사항에는 품질과 그리고 제약사항 이렇게 나눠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구사항을 보면은 실제로 이제 사용자 관점에서의 요구사항이 있고, 그 다음에 시스템 관점에서의 이러한 형태의 요구사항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시스템적으로 보면은 어, 테스트를 통합 테스트하고 시스템 테스트를 분류할 때도 있고요. 그냥 통합 테스트로 시스템 테스트까지 포함해서 할 수도 있는데, 통합 테스트와 시스템 테스트를 분류할 때는 이 기능 요구사항이 통합 테스트에 해당이 되고요. 비기능 요구사항은 어, 시스템 테스트에 해당이 되는 형태로 일반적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사용자 요구사항과 시스템 요구사항을 나눌 때도 일반적으로 사용자 요구사항은 기능적인 요구사항에 좀 가까울 수가 있고요. 시스템 요구사항은 비기능적인 요구사항에 가까울 수 있습니다. 대신에 이제 이러한 관점도 좀 봐야 되는데요. 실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할 때 기능 요구사항은 이제 어떻게 보면 어떤 기능이 있냐 없냐, 그리고 실질적으로 어떤 업무를 하는데 기능이 제대로 갖추어졌냐, 이런 부분을 좀 보는 거지만, 비기능 요구사항의 성능 아니면 보안과 관련된 이러한 종류의 요구사항들은 주로 비기능 요구사항의 내용들은 어, 실질적으로 어, 시스템 전체적인 내용들이 포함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에 이제 기능적 요구사항을 조금 더 세부적으로 보면요. 단어의 뜻대로 사용자가 원하는 기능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도출된 기능을 요구 분석 명세서에 완전하고 일관성 있게 표현하는 부분들이 매우 중요합니다. 여기서 완전이라는 것은 사용자가 원하는 모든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야 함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일관성이라는 것은 요구사항들 간에 서로 간에 모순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의미를 하고요. 그 다음에 실제 프로젝트의 업무 진행에 있어서 대규모 소프트웨어 개발의 경우에는 일관성과 완전성을 모두 만족시키는 요구사항을 만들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상이한 이해 당사자들, 당사자들 때문인데요. 누군가의 요구가 다른 이해 당사자의 요구와 서로 모순될 수 있고, 그 다음에 때로는 상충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관성이 없고 완전하지 못한 요구 분석 명세서를 기반으로 개발을 시작하면 계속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요구사항을 확정하는 과정에서 요구사항의 일관성을 맞추는 것은 매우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제 요구사항은 이제 그런 일관성을 맞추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완전성과 일관성이 이런 면에서 매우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다음은 비기능적인 요구사항에 대해서 우리가 좀 살펴보겠는데요. 그러니까 비기능적 요구사항은 실제로 이제 수행 가능한 환경이라든지 아니면 품질, 아니면 제약사항 이런 것들을 좀 의미하는데요. 그런데 이제 이런 부분들은 좀 있죠. 비기능적 요구사항 같은 경우에 이제 어 실제로 일반적으로 이제 은행이나 뭐 학교의 그런 업무 시스템 같은 경우도 되게 중요하지만, 실제로 이제 어떤 군사무기 같은, 그러니까 미세한 오차에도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미사일 같은 군사무기나 아니면 의료 장비, 환자 치료에 사용되는 의료 장비, 이런 것들에는 매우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약사항을 좀 보면요. 제약사항의 예를 보면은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죠. 제약사항은 이제 개발된 소프트웨어가 수행되는 환경과 같은 그런 부분을 의미하는데요. 뭐 예를 들어 갖고 자바 언어를 사용해서 개발을 한다. 그리고 씨비디 개발 방법론을 적용한다. 이런 것도 비기능 요구사항에 이제 프로젝트 제약사항이나 비기능 요구사항으로 그렇게 우리가 간주할 수도 있고요. 다음에 Red Hat Linux Enterprise 버전에서 실행을 해야 한다. 자, 이런 것도 우리가 비기능 요구사항으로 간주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WebLogic 서버를 미들웨어로 사용한다. 이런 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비기능 요구사항으로 우리가 간주할 수 있고요. 다음에 Windows 운영체제나 리눅스 운영체제에서 모두 실행할 수 있어야 한다. 이런 것들도 역시 뭐 비기능 요구사항으로 간주를 할 수가 있겠죠. 다음에 이제 제약사항이나 실행 조건이 기술 변화를 따라가지 못하는 그런 사례인데요. 과거 이제 국내 은행 및 공공기관 사이트 일부가 어, 인터넷 익스플로러에서만 실행 가능하고 크롬에서 실행되지 않은 이런 사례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품질과 관련된 부분들이 또 비기능 요구사항에서는 매우 중요한데요. 아이에스오 구일이육에 있는 소프트웨어 품질 속성에 포함되는 뭐 신뢰성이라든지 성능, 보안성, 안전성, 사용성 이런 것들은 품질과 관련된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품질과 관련된 내용들을 우리가 조금 더 좀 설명을 좀 해보면요. 이제 비기능 요구사항 중에는 어, 소프트웨어 품질과 관련된 내용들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 신뢰성이라는 부, 부분을 보면은 신뢰성은 이제 reliability라고 우리가 해당이 되는데요. 이러한 부분들은 이제 뭐 풀어서 설명을 한다면 이런 부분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소프트웨어에서 신뢰라는 것은 소프트웨어를 믿고 사용할 수 있는 것을 뜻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구체적으로 말하면 사용자가 주어진 시간과 주어진 환경에서 소프트웨어를 고장 없이 사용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즉 사용자가 요구한 기능을 소프트웨어가 정확하고 일관되게 원하는 정밀도로 수행할 수 있는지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신뢰성은 신뢰도를 나타내는데요. 신뢰도란 장애 없이 동작하는 시간의 비율을 나타냅니다. 예를 들어서 소프트웨어가 백 번 수행했을 때 오류 없이 동작하는 횟수가 구십팔 번이라면 이때 신뢰도는 구십팔 퍼센트가 되겠죠.
그리고 소프트웨어가 백 시간 작동 동안에 한 시간의 장애가 있었다면 이 소프트웨어 신뢰도는 구십구 퍼센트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신뢰도의 측정은 고장간 평균 시간과 이용 가능성을 척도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실질적으로 전체 시간 중에서 전체 시간 중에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평균 실패된 시간을 우리가 이제 신뢰도로 측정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신뢰도 보통 측정을 할 때는 엠티비에프라고 해서 Mean Time Between Failure라고 해서 고장간 평균 시간, 그리고 엠티티에프 그래서 평균 실패 시간 Mean Time to Failure, 그리고 엠티티알 평균 수리 시간, 그래서 Mean Time to Repair, 이런 부분을 가지고 우리가 어, 실질적으로 이용 가능성을 측정을 하는데요. 이용 가능성은 앞쪽에서 얘기한 부분 중에서 평균 실패 시간, 그러니까 엠티티에프 나누기 평균 실패 시간 엠티티에프 플러스 평균 수리 시간 엠티티알 곱하기 백 퍼센트 이런 식으로 의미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신뢰도를 좀 볼 수가 있고요. 따라서 신뢰도가 높은 소프트웨어가 되려면 어, 시스템에 오류가 존재하더라도 고장을 일으키지 않고 회피할 수 있는 능력이 높아야지 고장이 발생했더라도 이전 수준으로 성능이 회복되어야 하는 그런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에 성능이란 부분들을 우리가 좀 보면요. 사용자가 시스템에 어떤 요구를 했을 때 해당 기능을 정상적으로 수행하는 것은 물론 사용자가 원하는 조건, 그리고 응답 시간이나 데이터 처리량 이런 것들을 의미하겠죠. 조건을 만족시키는 것이죠. 그 예를 들어 갖고 대학의 종합정보 시스템은 수강 신청 시에 동시 접속자 수가 만 명은 가능해야 합니다. 또는 도서관리 시스템에서 사용자가 책을 검색한 결과 이 초 이내에 보여주어야 한다. 이런 것을 우리는 성능이라고 부릅니다.
다음에 이제 보안성, 시큐리티라는 부분인데요. 보안의 중요성은 누구나 잘 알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도 보안을 고려해서 개발해야 합니다. 가장 단순한 보안 유지 방법은 허가받은 담당자만 해당 시스템에 접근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인데요. 즉, 인증을 받지 않은 사람이 시스템에 접근하는 것을 처음부터 막아서 시스템과 데이터를 보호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음은 안전성인데요. 세이프티라고 하는 안전성 부분인데요. 시스템에 장애가 발생했을 때 인명 피해가 발생하면 안 될 것이죠. 예를 들어 갖고 공장의 생산 라인에 사람 손이나 물체가 인식되면 절단 작업이 중단되어야 합니다. 또 전동차 출발 시 문에 가방 같은 물체가 끼면 출발을 멈춰야겠죠. 이처럼 소프트웨어에 의해서 작동하는 모든 시스템이 소프트웨어 오류로 인해 인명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안정성을 높여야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사용성 부분인데요. 소프트웨어를 사용할 때 혼란스러워 하거나 사용하는 순간에 고민하지 않게 하는 편의성을 나타내는 거죠. 예를 들어 갖고 의미가 같은 단어 두 개를 혼용하여 사용자가 혼란스러워 한다면 사용성이 떨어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주민번호를 입력할 때 마이너스를 넣어야 할지 말아야 할지 명확하게 제시해 주지 못한다면 이 또한 사용성이 떨어지는 것입니다. 사용성을 높이는 방법 중 하나는 사용자의 수준에 따라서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인데요. 사용성은 초보자나 숙련자 모두에게 해당이 됩니다. 초보자는 메뉴를 따라 사용할 수 있게 해주고, 숙련자는 단축키로 빨리 사용할 수 있게 해주거나 온라인 도움말을 통해서 사용법을 언제든지 편리하게 도움받을 수 있게 하는 것도 사용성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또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일관성 있게 만들어서 사용자가 메뉴를 습관처럼 손쉽게 쓸 수 있게 하는 것도 사용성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일반적으로 기능적 요구사항과 비기능적 요구사항을 구별하지만 비기능적 요구사항으로 분류된 것들이 다른 기능들과 함께 개발되어 기능적 요구사항으로 볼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보안성은 일반적으로 비기능적 요구사항으로 분류할 수 있지만 인증처럼 기능적 요구로 볼 수도 있, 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런 형태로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실질적으로 우리가 어, 요구 분석에서 기능적 요구사항 그리고 비기능적 요구사항들이 어떻게 있는지 정리를 좀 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사용자 요구사항과 시스템 요구사항에 대해서 정리를 좀 해볼 텐데요. 사용자 요구사항과 시스템 요구사항을 우리가 좀 보면요. 이렇게 이제 설계 도면의 중심으로 한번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일반적으로 사용자는 이제 기술적인 표현을 잘 모르므로 그 수준에 맞는 문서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개발자에게는 실제적인 설계에서 쓸 수 있도록 기술적으로 상세한 문서가 더 유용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사용자에게 필요한 사용자 요구사항과 개발자에게 필요한 시스템 요구사항을 구분을 좀 하는데요. 자, 첫 번째 이제 사용자를 위한 도면인데요. 어, 사용자를 위한 도면은 건축주와 일반인에게 설계 의도를 정확히 전달할 목적으로 작성된 도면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사용자가 알고 싶어하는 내용을 중심으로 작성을 하고요. 그래서 이제 사용자 요구사항 정의서가 되는 거죠. 다음에 이제 시공자를 위한 도면인데요. 시공자를 위한 도면은 전기배선 기술자가 전기선을 포설하기 위해서 필요한 도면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각 분야의 기술자가 작업하는 데 필요한 도면이고요. 그래서 이제 사용자용 기본 설계서를 바탕으로 실제로 집을 짓는데 필요해서 작성한 도면이죠. 그리고 어 실제로 이제 시스템의 요구사항 정의서에 해당이 되는데요. 그래서 이제 사용자가 이제 필요한 도면 같은 경우에는 어 실제로 이제 전체적인 내용이 나와 있는 거고요. 뭐 예를 들어 상하수도나 전기 배선 상태 이런 게 필요한 건 아니죠. 대신에 이제 사용자의 관심이 있는 방이나 주방 구조 이런 것들이 중심으로 달아져야 되고요. 대신에 시공자를 위한 도면, 이게 이제 시스템의 요구사항에 해당이 되는데요. 시공자를 위한 도면은 뭐 전기배선 기술자가 사용하는 전기선과 관련된 그런 내용들, 아니면 상하수도 기술자가 실제로 사용하는 상하수도 관련된 내용들, 이러한 부분들이 필요하다고 보면 될 겁니다.
자, 다음에 이제 사용자 요구사항 정의서인데요. 사용자 요구사항 정의서는 사용자 요구사항을 정리해서 작성한 문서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목적은 사용자가 해당 요구사항에 대하여 충분히 이해할 수 있도록 상세하고 쉽게 작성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고요. 다음에 방법으로 보면은 사용자가 이해할 수 있도록 쉬운 용어를 사용해서 작성을 해야 되고, 전문 용어를 사용 시에는 이에 대한 해설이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도구를 보면은 다이어그램이나 글을 사용해서 작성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사용자와 분석가가 서로 충분한 대화를 나누며 함께 작성을 하는 부분들이 중요하고요. 가장 이상적인 부분은 사용자가 요구사항 교육을 받고 직접 작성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나, 실질적으로는 시스템 구축회사의 분석가들이 작성하고 사용자와 함께 작성한 문서를 검토하는 형태로 프로젝트가 진행되는 부분입니다. 자, 다음에 이제 사용자 요구사항의 작성의 중요한 포인트를 보면요. 유사한 프로젝트 경험을 가진 분석가를 선정하는 게 중요하죠. 왜냐하면은 개발할 내용이 어, 유사한 프로젝트 경험을 가진 분석가가 선정이 되면 개발할 내용이 무엇인지 잘 알고, 그 다음에 사용자가 사용하는 비즈니스 환경의 용어도 잘 알아서 사용자와 부드럽게 대화를 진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이제 표준 양식을 사용하는 게 중요한데요. 표준 양식을 활용해서 작성을 하고요. 추후 전체 요구사항 수집 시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도움이 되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수집한 요구사항에 대한 근거를 명확하게 해야 되는데요. 인터뷰 내용이라든지 문서나 절차집 내용, 현행 시스템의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다양한 방법으로 사용자의 요구사항을 수집을 하는데 그러한 근거들이 명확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일반적으로 보면은 문서와 절차집 내용과 현행 시스템에 대한 그런 문서 관련된 분석을 하고요. 다음에 인터뷰 내용을 보는, 이제 인터뷰를 하는 형태로 요구사항 수집을 많이 하죠. 앞쪽에서도 봤지만. 다음에 시스템의 요구사항 정의서인데요. 시스템 요구사항을 설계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기술적 용어나 전문적 표현을 사용해서 작성을 합니다. 그래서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난스톱 가동을 한다고 해서 뭐 이러한 형태의 시스템 요구사항이라든지 실시간 디비 이중화 백업을 받는 게 중요하겠죠.
그리고 건축에서 시공자를 위한 도면과 유사한 부분이 필요하고요. 설계를 위해서 사용되므로 완전하고 일관성 있게 작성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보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어, 실질적으로 우리가 요구사항과 관련된 내용들을 봤습니다. 요구분석 절차와 요구사항 종류에 대해서 이렇게 봤고요. 다음 차시에는 요구사항의 표현, 요구사항 모델링에 관련돼서 우리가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